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
원래 사업자 등록을 할 때 보통 구청에 가거나 발음 쓰레기 같지?
왜 그래요, 발음이?
이가 안 나가지고. 아니면 온라인으로 홈택스로 막 이렇게 신청을 하는데 홈택스도 뭘 쓰라고 하는 게 그 말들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내가 좀 찾아봤는데 간편한 방법이 있어요. 짜잔! 토스 페이먼츠! 토스 페이먼츠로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면 공동인증서라던가 증빙 서류가 따로 필요가 없어가지고 아주 편안하답니다. 광고는 아니에요. 페이먼츠 들어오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누르고 사업 시작 할 거니까 사업자 등록 바로 신청이 있어. 눌러버려요. 사업자 등록을 여기서 바로 신청할 수 있는 대상이 정해져 있는데 일반 사업자만 가능하고 통신 판매 업종만 가능하대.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나처럼 또 여러분처럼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는 사람이 바로 신청을 할 수 있다는 그 말입니다. 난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아, 이란 여러분 동의를 잘 읽어봐야 돼요. 나는 그냥 사실 전체 동의 하지만 내가 이걸 동의를 하면은 토스가 이 내가 막 입력한 내용을 홈택스로 보내준다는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일단 마케팅 정보 빼고, 자, 여기서부터 사업자 등록 신청인데 제가 얼마나 시간이 걸린지 시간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딴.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사무실 이용하시나요? 맞아요. 전 집에서 장사할 거니까. 사업 유형을 선택해달래요. 근데 여기 보면은 전자상거래 소매업 해가지고 스마트 스토어라고 딱 정확히 있어요. 과세 유형을 선택해주세요. 간이과세자입니다. 연매출 8천만 원을 상호면 어?
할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띄어쓰기가 안 된다군요? 인증 완료. 딱 메시지가 와요. 이렇게 딱 벌써 접수가 완료. 딴 여러분, 토스 페이먼츠로 사업자 등록하는데 딱 2분 걸렸습니다. 심지어 내가 떠들면서 했는데도 2분. 오케이. 에? 사업자 나왔다! 벌써 됐다!
또 해야 되나? <laughs> 아이씨. 아, 짜증나, 이씨. 두근두근? 와!
이거를 보시면은 12시쯤에 시작해가지고 3시에 사업자 등록이 완료가 되는데 3시간 정도 걸렸는데 내가 생각해봤는데 내가 아는 사람이 1시간 만에 사업자 등록이 완료됐다 그랬단 말이야. 밥 먹으러 가셔가지고 <laughs> 밥 먹고 좀 이빨도 좀 닦고 아무튼 빨리 됐다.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 2개 있다고 했잖아요, 선생님. 한 개는 사업자 등록증이고 하나는 거래용 통장이 필요해요. 거래를 하려면은 통장 중에서 사업자 통장이 필요한데 사실 스마트 스토어를 이렇게 개인 사업자로 하면 본인 명의 통장만 있으면 된대. 그 4명의 통장. 그 중에서도 제일 간편한 카카오뱅크 통장을 그냥 핸드폰으로 바로 딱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신분증만 있으면은 신청할 수 있어가지고 이 카카오뱅크에 들어왔는데 아무래도 위에 이제 제 잔액이 있기 때문에 제가 거지라는 걸 들키면 안 되니까 <laughs> 까다로운 계좌 개설도 정말 손쉽게. 맞아요, 정말 손쉬워요. 자, 입출금 통장 만들 거예요. 시작. 신청하기. 사용 용도, 급여. 아, 여러분 그래서 이럴 때는 이 신분증을 준비해 주셔야 해요. 본인 확인을 진행한대.
헉, 이거 봐! 벌써 됐어! 여러분 2분 만에 입출금 통장까지 개설이 됐습니다. 겁니게 빨라 불어요. 아니 사업자 통장이랑 사업자 등록하는데 5분도 안 걸렸어. 내가 또 거기서 쪼잘쪼잘도 안 했으면 진짜 3분 컷 때렸을 듯.
이렇게 쉬울 줄 몰랐다, 야.
내가 이거를 만약에 진작에 알았더라면 고등학교도 때려치고 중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그냥 내가 스마트스토어 해가지고 벌써 부자 됐는데, 그치? 아니냐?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를 하려면 통장 사본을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카카오뱅크에서 통장 사본도 엄청 쉽게 받을 수 있어가지고 여기 자기 계좌에 들어와가지고 여기 관리를 누르면은 여기 바로 통장 사본이 있어. 뾰롱? 저장해가지고 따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제 사업자 등록증도 있고 통장 사본도 있으니까 진짜로 내 가게를 차리러 가봅시다. 사업자 등록증이랑 통장 사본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판매자 유형은 내가 사업자 등록을 했으니까 사업자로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해 주십시오. 자, 네이버 쇼핑이랑 네이버 톡톡을 가입할 건지 물어보고 일단 하면 좋으니까 전자상거래 소매업. 저는 1인 대표입니다. 스마트 스토어 이름을 정해 주십시오. ENFP의 보물상자. URL을 ENFP 트레저 박스로 하겠습니다. 정산 대금을 신청할 계좌를 입력을 해주고 사업자 등록증 사본을 넣어야 됩니다. 통장 사본 넣어주고 신청 완료. 판매자 가입 신청 완료! 오케이. 드디어 저의 가게가 생겼습니다. 자, 스마트 스토어 신청을 드디어 완료했는데 핸드폰 인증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인증만 하다 끝난 이런 느낌? 근데 내가 지금 당장 장사를 못한다. 3일이나 걸린대, 스마트 스토어 신청하는데.
바로 안 되나 보네.
이게 좀 심사가 걸린다 그 말이지. 온라인에 내 가게가 생기기까지 3일이나 기다려야 된다는 이야기. 그 쉬어야겠네, 할 게 없으니까는.
아니지, 할 게 왜 없어. 공부해야지.
아니지, 아니지. 어차피 3일 걸리니까 내가 쉬는 게 맞지.
공부할 게 많은데. 야, 일어나서 공부해, 씨!
딴따라다라다라다라단.
진짜 공부를 하네?
내가 좋은 걸 발견했는데 한번 와서 볼래? 오늘도 도매매를 둘러보는 랄라. 도매매 우측을 보니 요로롱 FAQ 자료집이라는 것이 있었다. 뭐가 있는지 볼까? 진짜 기본적인 사업자 등록증 발급부터. 이거 진짜 세세한 질문들이 많다. 질문이 무려 310가지나? 근데 이게 또 다른 사람들이 이렇다 저렇다 얘기해주는 것도 아니고 도매매에서 직접 알려주니까 사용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되겠구나. 역시 도매매 최고의 선배! 오늘도 알려줘서 고마워요.